밖에 안 하는 M이었는데 이제 거의 에스엠이죠. 때리면서 맞는 거 좋아해. 야, 나르다리. 아, 그냥 이거 보여주는 정도로 생각하시면 돼요, 여러분들. 그냥 아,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되구나. 그냥 그 정도, 그 정도 느낌. 아, 팔로우 감사합니다. 자, 님들 콤보 바로 성공했어. 아마 어디 해외 해외 아마 스트리머이실 거예요. 지금 아마 어디 찾으면 나올걸?
준비가 안 됐는데.
음, 검투 맞으면 어떡하냐고요? 돼지는 거지 뭐.
이번엔 제대로 하겠습니다.
약자도 돼 있을 것 같아. 근데
우리의 가업은 이 도시 안에서 여...
약자도 돼 있을 것 같은데. 근데 갈리오 진짜 벽신. 어, 야, 여기서도 트리플 지랄.
자, 브라움님이 나가신다.
자, 어쩌고 저쩌고가 나가신다. 이러면 공격각이 애매해버린다. 야, 님들 이거거든요? 아, 캐, 아 미안해. 어, 케미치 미안해. 아, 미안해요. 이거는 그냥 아이디 필요 아니다. 그래도 좀 불편하니까. 어, 내가 이거 그 유희왕 유희왕 케미치였다. 미안 미안. 와우.
우리의 우리 친구하자고.
이거거든? 이게 위험이거든요, 여러분들? 팔십팔 브라움? 근데 여기서 약자한테 맞으면은 족같아. <laughs> 야, 이 콤보야. 내가 그 이거 카드 보자마자 나오자마자 생각했던 게 진짜 딱 이 콤보예요. 일시인 거는 아까워도 그래도 브라움이 항상 원래 처맞기밖에 안 하는 M이었는데 이제 거의 에스엠이죠. 때리면서 맞는 거 좋아해. 오져버리지. 에스엠 브라움 덱 가자.
우리가 도와줘야 하나?
<laughs> 근데 약자도 대맞으면 존망. <laughs> 자, 이럴 때는 이거 그러니까 타격기 한번 보자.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돼요, 여러분들. 네네네, 아마 그럴걸요. 이렇게 잡아버려. 이런 식으로. 네, 이런 식으로 잡아버립니다. 이거 팔 데미지짜리였어. 개간지 개간지.
잠깐, 우리의 운명
뭐야, 예언자 하이리 태세 전환 한 장 생성. 이거는 이쪽으로 갑시다. 위험 있어 용. <laughs> 뭐 쓰니? 곰태세.
노화와 눈먼 염소를.
이거는 듀란드 방패 그냥 써보고 싶은데 공 이 증가가 있을까? 그래, 그냥 쓰자.
브라움만 믿으라고.
보자 그냥. <clears throat> 브라움 쪽으로 갈게요, 이거는 여러분들. 그래, 이펙터 없는 건 살짝 아쉽고. 그치.
<laughs> 여기서는 여러분들, 와, 씨, 체력 봐. 미친놈. 십일 데미지거든요, 여러분들 이거? 시, 아니, 십삼 데미지. 십삼 뎀, 십삼 뎀. 미쳤다. 십삼 브라움. <laughs> 야, 이씨. 야, 님들 이거 근데 진짜 약자후퇴 맞으면 가슴 개 찢어질 것 같은데? 안 그래요? 이런 거 나왔는데 약자후퇴 맞으면은, 이런 애들 나왔는데 약자후퇴 맞으면 진짜 너무 별로다. 홀리 쉣? 어, 네네네. 레벨 이거 무조건. 자, 이런 갈리오 레벨업. 자, 맥도날드 해피밀이 왔습니다. <laughs> 다리우스가 뚫지를 못해. 아! 아! <laughs> 아, 네네네. 아, 죽일 건데. 아, 진짜 근데 이거 일 타 없으면은, 와, 이거 진짜 개깝깝하겠다. 안 그래요, 여러분들? 생각해보세요. 이거 일 타 없다고 생각해봐, 이거. 네, 아니, 진짜 위험이 진짜 위험이 아니라니까, 이게? 이게 무슨 위험이야. 아, 이거 생각하니까 이거 진짜 별, 이런 거 보니까 진짜 별로다. 그 Stream 때려주세요. 그 우리 결집 효과도 한번 봅시다, 우리. 야, 이거 바로 약 팔리는 거 아니야? 어? 건축가 브라움? <laughs> 네네네. 공격하면서도 결집. 아, 진짜 한 번만 그 결집 효과 하는 거 맞으시지, 진짜. 자, 여러분들 됐어. 덱성공, 덱성공, 덱성공. 자, 이런 느낌. 나 말고 누군가 만나겠지. 야, 이거 뭐 여러 개 있나 보다. 야, 이거 근데 좀 이쁘긴 하네. 갈리, 오오, 잠깐만. 대마 슈림하면은 이거 죽일 수 있는 게 없는데. 타격기 아니면 날씨가 있을까 또?
하나, 둘, 셋, 넷.
또 날씨? 또시? 또시? 아이 설마.
도전자는 충분히 잡을만 합니다, 여러분들. 어, 암흑별처럼 그냥 두 가지 버전인 것 같아요. 이거 뭐 누르면 뭐 되던데 아까 보니까. 네네네, 이거 베이가. 유미 레벨업만 딱 한번 보고 싶은데. 여기서 바로 야미 붙이고 정찰 티모 안 된 거는 좀 아쉽긴 하다. 정찰까지 붙어야지 사악이긴 한데. 자, 님들 팀이 <laughs> 누가 티모 원딜하냐? 이제 약간 매한테는 이런 거 주는 거지. 야, 아, 너무 아쉽다. 선제 공격 같은 거 부여해버리는 거지 여기다가. 그러면은 염, 님들 이거 사, 사, 사대밈 이거 이렇게도 되죠. 신속히 이러면은 안 달고, 네. <coughs> 사코 사사 선정 도전자. 음. 요 정도면 뭐 괜찮죠. 그리고 티모 계속 버프. <laughs> 어우 쉣. 이거 그냥 맞고 다음 라운드에 듀란드 방패 쓰면서 잡아볼게요. 이거 진, 아 잠깐만, 아 이거 냈었어야 됐는데. 자, 야미
출동 준비 완료.
야미 야미 일결. 여기도 써버려. 오호.
와요. 꽤 많이 모였네요.
<laughs> 야, 근데 진짜 이거 갈리오 주면 조싹인데 이거. 근데 유미한테 이거 한번 뭐, 뭐야 터지네. 유미한테 한번 이거 붙으면 어떡하냐 님들. 전장 진급 쓰고 밀착 유닛 쓰면요? 그건 안 해봤어요. 한번 해볼까? 어, 그렇게 한번 해볼게요. 와, 이씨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아, 한번 해보지 뭐. 어... 근데 님들 그 전에, 아, 근데 이거 보여주는 게 맞겠지? 아, 나 황방 쓰고 싶은데. 아, 근데 이거, 나 이거, 아니, 근데 이거, 이거, 나 사실 테스업이니까, 테스업이니까 이걸로 보여줄게. 아, 근데 유미 레벨업인데, 이러면? 네, 유미 레벨업부터 볼게요. 영웅 등장, 갈리오. 이거 선생님, 혹시 더 봐주실래요? 나 이거 좀 쓰고 갈 건데. 아, 유미 레벨업 좀 보고 가지! <laughs> 근데 나도 아까 저랬어. 이해할게, 씨발.
밴드 정찰대는.
그래, 이런 거 해 그냥 이거. 아니 그니까 그건 맞긴 한데. 네네네, 이거 태섭입니다. 음.
현상금 게시판에 내 이름도 있지.
다름이 풀.
가진 거 다 내놔.
뭐 패치노트다. 나르요? 그냥 한 판 잠깐 해봤어요. 나르.
이 세계엔 엄청난 잠재력이 있죠.
자, 소라카 먼저 나가고 나르. 근데 그 판도 뭐 그냥 좀 애매하게 돼가지고
쏠 녀석이 없으면 돈 벌 일도 없.
딱히 아직은 잘 모르겠어요.
이해해보죠.
누나 나 죽어. 뭐 이덴 뭐 때릴 수 있는 거 없을 거 아니야?
우린 데마시아의 보이지 않는 수호자란다.
진짜 죽어. 나 살려. 내가 이걸 원했거든요, 약간 여러분들.
승패는 정해졌다.
목표를 가지고 나아가세요.
팔라카 팔라카. 이거는 여러분들 이거 회복하려면 어쩔 수 없이 무조건 공격을 가야 됐었어요. 그래, 저 최고의 친구들 나름 괜찮아 보였어, 역시. 아! 이런 족같은. 나는 여파 말고 저 새끼 죽여버려.
제 운명은 제가 대신
깡! 없을 텐데. 몰라, 신카드는 뭐 있을지도 모르는데. 아, 일 타. 아니, 십팔 진짜 님들. 아, 진짜. 아, 진짜 십팔 함상이 진짜 여기서도 지랄이네. 저거 내 일 타야. 님도 일 타가 있는 게 아니라 저 내 거예요, 내 거 저게.
Free to decide. We will love and let love. We are free to believe. We.